안녕하세요, 김피디입니다. 오늘은 오월, 오월 십이일 푸시업 삼십이 일차 들어가는 날입니다. 아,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또 알게 모르게 또 팬들이 생겨날지도 몰라서 오늘 아침에도 머리는 또 이렇게 드라이를 하고 아직 옷은 갈아입지 않은 상태입니다. 아, 옷이 좀 멋있죠? 뭐 헬스복이라고 하는데, 어, 예전서부터 슈퍼맨을 등, 동경을 했고 또 슈퍼맨의 그, 어, 등치, 그 몸매를 동경을 하기 때문에 또 슈퍼맨 옷을 입고 오늘 또 푸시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까지 푸시업을 예전에 어렸을 때부터 그 하던 버릇이 있어서 그냥 했었는데요. 푸시업도 자세가 중요하다는 걸 어제 유튜브를 통해서 알게 됐어요. 그 피티 코치님들 하시는 걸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뭐 삼두 뭐 신경을 안 쓰는데 이렇게 손 모양을 오므려서 하면 삼두가 나온다고 해서 그렇게 푸시업을 많이 했었는데 그로 인해서 부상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지금 며칠 푸시업 하고서 어깨가 좀 안 좋아졌습니다. 좀 더 좋아져야 되는데 안 좋아지고 오늘은 또 허리도 또 이상하게 좀 아프고요. 그래도, 어, 어제도 집에서 자전거를 한 삼십 분 정도 타고 오늘 아침에도 또 복근 운동을 한 백 번 정도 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또 계속 좋아지는 몸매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뭐 그 헬스 하시는 분들 보니까 다 웃옷은 벗고 하시더라고요. 저는 아직 자신이 없으니까, 음, 일단 옷을 입고 푸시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자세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오늘은 오십 회가 아닌 사십 회밖에 못했습니다. 뭐든지 그 자세가 중요한 것 같은데요. 어, 푸시업을 하더라도, 어, 횟수가 좀 줄더라도 자세에 신경을 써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일매일 저 귀찮은데도 와이프가 이거 동영상을 찍어주는데, 아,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한 말을 좀 전하고 싶고요. 음, 백 회 특집으로 하면 용돈을 좀 두둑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와이프가 좋아가지고 입이 귀에 걸렸습니다. 그럼 어제 그 유튜브에 보듯이 손바닥을 나무에 대듯이 바짝 붙이고 어깨보다 이 손바닥 밑으로 해서 그렇게 배웠는데요. 한번 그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붙이고 붙이고 어깨보다 조금만 넓게, 둘, 어깨보다 손이 밑으로 오게 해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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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세를 정확하게 해서 그런가요? 아니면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럴까요? 오늘 지금 육십 번째 했는데요. 어, 평소보다 더 힘든 것 같습니다. 아, 산삼 먹은 그 효과로 몸이 더 좋아졌는 줄 알았거든요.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다섯 시 반에 일어났습니다. 아침도 굉장히 활발하게 왔다 갔다 부산하게 움직였고요. 지금도 이제 출근 전이라 바로 푸시업을 하고 출근을 해야 됩니다. 다시 또 자세를 가다듬고 정자세로 푸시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팔을 아, 팔십 번 완료했습니다. 아, 아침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요, 운동에 대해서 조금씩 더 욕심은 나는데, 아, 그 욕심대로 뭐 다 하지는 못하니까 일단 제가 계획하고 목표했던 푸시업 백 일 동안 백 번씩 하는 것부터, 어, 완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후. 또 복싱도 예전에 복싱을 좀 했었는데 복싱하고 싶은 생각이 매일 나는데도 도장을 못 나가고 있어요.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. 입은 가만히 있잖아. 마지막으로 스무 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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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늘도 김피디와의 약속했던 푸시업 삼십이 일차 아, 목표 개수 백 개를 완수했습니다. 아, 그럼 또 내일, 어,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